경산 사동 이지구 동서프라임 17 주택형 타운하우스 세대 안내 영상입니다. A타입입니다. A타입 현관입니다. A타입 거실입니다. A 타입 주방 입니다. A 타입 침실 입니다. A 타입 드레스 룸입니다. A 타입 안방 내 욕실입니다. B 타입입니다. B 타입 현관입니다. B 타입 거실입니다. 비타입 주방입니다. 비타입 침실입니다. B타입 드레스룸입니다. B타입 안방 내 욕실입니다.